아이고, 멀리까지 오셨습니다. 예,
오늘 아주 잘 되시네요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뭐 아직 이래가지고 안 되겠는데. 배추 이파리가 하나도 없는데 뭐 다 냈나 어디. 그래서 감사합니다.
세발나물, 세발나물. 어떻게 먹어야 돼? 바닷가에서 삶아갖고 무쳐.
감사합니다. 자, 맛있게 많이 드세요. 아이고, 큼직하네. 이게 제일 맛있는 사장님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소시지는 통으로 다 줘버리네. 한 통.
아, 승리하세요.
그래요. 예, 감사합니다.
건강하시고요.
어디 요, 이 근처 사시나? 어디 사셔?
저요? 저도 아시죠? 예, 알아요. 예. 알아요.
어디? 저번에 포천 장날에 내가 가기는 가.
늘, 늘 건강하시고요.
그래요.
우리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시장이 아주 크네. 안녕하세요.
강원동지 여러분, 김포 시민 여러분, 힘찬 박수와 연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강정구, 김문수! 네, 감사합니다.